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자동차 할인 영상을 여러분께 공개를 도와드릴 텐데요. 어떤 차종은 할인을 정말 많이 하고 대리점만 가셔도 할인을 굉장히 많이 받으실 수 있는 차종이 있고, 어떤 차종은 정말 출고 기간이 길기 때문에 할인을 아예 안 해주는 차종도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까지 할인이 들어가는데 심지어 지난 십이 개월 전 재고까지 남아있어요. 네, 오늘은 대리점 할인과 그리고 장기 렌트 할인 여러분께 어떤 차를 구입을 해야 될지 바로 영상으로 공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대리점도 마찬가지지만 장기 렌트 차량들도 재고들이 정말로 많아요. 우선 차량 가격이 삼천육백만 원대의 소나타, 소나타 정말 팔리지가 않는 차량이죠. 심지어 렌트사에서 이렇게 사월에 구입해온 차종인데 주차장에 계속 세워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종들은 어, 장기 렌트로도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네, 우선 이천이십사 년 오월이면은 십 개월 전 차종이네요. 그리고 대리점 출고 차량들도 이런 차종들이 정말로 많은데, 네, 싼타페 하이브리드 이런 차량들도 오 개월, 육 개월 동안 주차장에 세워져만 있는 차종이에요. 이제 렌트사에서도 이 주차 비용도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죠. 네, 이런 재고들도 현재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디자인 때문인지 소렌토보다 훨씬 안 팔리는 차종이에요. 소렌토는 지금 역대급 판매량을 찍고 있고, 카니발 하이브리드 마찬가지죠. 뭐 최대 일 년 이상이 걸리는 이런 차종들과는 다르게 네, 정말 빠지지가 않는 차종입니다. 케이팔 하이브리드 마찬가지로 재고들이 정말 많이 있고요. 네, 대리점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네, 장기 렌트로 이브이쓰리도 마찬가지로 오천오백오십만 원짜리가 오천육십만 원이에요. 네, 이게 면세가를 포함한 할인가고, 거기다가 보조금, 렌트 보조금은 훨씬 더 크죠. 그래서 팔백만 원 정도가 추가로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랜저 하이브리드 마찬가지로 한 사백삼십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는데, 우선 그랜저보다는 지금 케이팔이 더 우수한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사천구백만 원짜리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의 풀옵션 차종도 사천삼백만 원대로 렌트사에서 출고를 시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훨씬 더 저렴한 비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팰리세이드 대리점 재고들이 정말 많지만 현재 특가 장기 렌트 차종도 오천팔백칠십만 원짜리가 할인이 크진 않지만 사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서 이렇게 팰리세이드 가솔린을 바로 출고를 시키실 수가 있고요. 네, 아직까지는 팰리세이드는 엄청난 특가 차종은 나오진 않았어요. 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어, 이런 차종이 앞으로 생산 중단까지 한다네요. 이십사일부터 생산 중단이 되는 아이오닉 파이브, 현재 여러분이 대리점에 가셔도 삼백만 원 정도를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이오닉 식스 마찬가지로 현재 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이오닉 식스 장기 렌트 차종 같은 경우에는 오천팔백칠십이만 원짜리가 오천이백팔십이만 원에 출고가 되는데 오백구십만 원 할인이죠. 여기다가 보조금까지 더하게 되면 렌트 보조금은 백칠십팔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천삼백팔십 정도의 보조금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네, 중요한 거는 잔존 가치가 너무 낮아요. 아이오닉 파이브, 식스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반납을 하셨을 때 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이런 차종들은 잔존 가치가 사십팔 개월 뒤에도 육십 퍼센트까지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월 납입금이 정말 저렴한데 이런 차종은 반납 시에는 손해가 큰 차량이기 때문에 인수용도로 구입을 하는 게 낫고요. 네, 오히려 이브이식스가 훨씬 더 저렴해요. 일시불 대비해서 보증금 백 퍼센트를 납부를 하면은 사십팔 개월 동안 이천만 원이 소요가 되고요. 인수를 하는 데까지 추가로 이천오백을 내면은 오십사 퍼센트를 돌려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인수를 하는 거죠. 약간 기회비용 측면에서는 여러분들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우선 일시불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네, 개소세 할인, 거기다가 이브이 페스타 할인을 포함을 시켜도 보험료는 백만 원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장기 렌트 대비 훨씬 더 비싼 금액으로 천오백만 원 정도가 비싸죠. 여기다가 네, 국고 보조금 육백십만 원을 추가로 받는다고 생각을 해도 일시불로 구입을 했을 때 천만 원 정도 비싸게 구입을 하는 거거든요. 장기 렌트는 사천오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소요된다. 일시불은 오천사백만 원 이상의 비용이 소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네, 제가 우선 견적을 내봤을 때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기준으로는 어, 일시불 대비 일 년에 백만 원 기준으로 한 사백만 원 정도가 장기 렌트가 저렴합니다. 이브이식스는 천만 원 가까이 한 구백오십만 원 정도가 저렴하고요. 하지만 카니발 하이브리드 기준으로는 구인승 기준으로 일시불이랑 장기 렌트랑 거의 동일한 비용으로 나와요. 하지만 장기 렌트는 재고가 많기 때문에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일시불 할부로 십이 개월 이상의 출고 기간이 소요가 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 렌트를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차량이 뭐 일 년 뒤에 필요하시다 이런 분들은 일시불 또는 할부로 계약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근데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가 모르니까요. 그 시기에 맞춰서 장기 렌트랑 할부랑 비교를 하시고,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초기 비용이 완전 없는 분들도 완전 무보증으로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아예 없는 분들 반납형으로 많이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고객 비중이 이십삼 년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제가 맨날 보여드리는 이런 자료 화면인데 요즘에는 회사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개인이 구입하는 게 훨씬 더 커요. 저희 문의 오시는 분들도 사업자분들이 한 삼십 퍼센트, 개인분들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사업자분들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경비 처리를 받으실 수가 있는 게 장기 렌트예요.
우선 이런 전기차를 구입을 한다고 보시면은 뭐 일 년에 한 삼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이만 칠천 정도 주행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내연기관차는 한 달에 사십사만 원 정도가 발생을 하고요. 연비가 십 정도 되는 내연기관차, 그리고 전기차 기준으로는 칠만 사천 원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해요. 우선 휘발유를 싸게 잡아서 천육백 원인데 요즘에 한 천칠백 원 이상이 가솔린 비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익은 한 삼십육만 원 이상 발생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유지비용 차이도 엄청 많이 나고, 특히 수리비용이 걱정이신 분들도 전기차는 고전압 배터리가 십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 그리고 개인 최초 고객은 고전압 배터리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여러분들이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 부품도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 그러니까 뭐 내비게이션이 고장났다 이런 거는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예요. 그리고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네, 배터리 부분은 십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가 무상 보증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나쁘지 않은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이렇게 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 재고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대리점 가셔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차종들이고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가 우선 보증금 사십 퍼센트를 납부하면은 오십삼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이 되는데, 네, 이것도 보증금 삼천칠백만 원 이 비용을 납부를 하시면은 잔존가치율 육십일 점 삼 퍼센트, 여러분들이 그러면 삼십구 퍼센트 정도를 돌려받으시면서 인수를 하던가 아니면 백 퍼센트를 다 돌려받으시면서 반납을 하는 조건, 이런 조건들도 여러분들이 고려해 볼 만한 사항이에요. 웬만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노블레스 등급 기준으로 총 비용이 사천백만 원, 그리고 일시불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사천오백만 원 이상의 비용이 발생이 된다고 말씀이 드렸는데, 장기 렌트가 일시불보다 스포티지도 네, 일 년에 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하지만 전기차를 더 추천을 해드린다는 거. 우선 현재는 전기차가 정말로 좋은 시기 같아요. 특히 장기 렌트에 전기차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특히 렌트 보조금까지 이번 연도에 백팔십만 원이 추가가 됐죠. 네, 이런 차종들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여러 군데 꼭 비교를 해보세요. 그래야 저희가 얼마나 더 저렴한지 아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여러분께 가장 좋은 견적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